하나님은 왜 나를 세상에서 불러주셨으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내 남은 생애를 통해 무엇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가? 처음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나면 얼마나 열정을 불태우는지 아십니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찬양을 드리면서 감격하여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뜨겁게 기도도 했었어요. 또 교회에서 봉사를 할 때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을 사용해 주십니까? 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10년 이상이 지나고 나니까 영적 권태기가 찾아온 거예요. 이제는 교회 봉사가 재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려도 기쁨이 없고 찬양을 해도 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판단만 늘었습니다. 오늘 찬양대는 불협화음이 너무너무 쩔었어. 오케스트라는 연주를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아니, 오늘 담임 목사님 얼굴이 왜 그렇게 못생겨 보이는데 관리는 안 하시나? 이렇게 우리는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판단을 하면서 어쩌면 영적 권태기에 있을 법한 재직들이 오늘 이렇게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는 과연 어떠한 태도로 교회의 일, 맡은 일에 과연 충성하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되는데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분명히 복음의 열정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바울에게도 영적인 권태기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영적인 열정의 불꽃이 이 권태기를 지나서 성숙의 숯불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바울은 자신의 직분과 역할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감격의 고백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헌신자로서 행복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어떤 환경이나 여건이나 상황에서 오는 것이 절대로 아니었던 거예요. 이런 초월적인 행복의 비밀을 내면 안에 간직할 수 있어야만 영적인 권태기는 짧게 겪고 성숙하고 행복한 헌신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행복한 헌신의 비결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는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과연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신을 내세우며 살았던 자기의의 모든 삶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기를 발견하는 그 자리에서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확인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한 행복한 헌신의 비결은요, 헌신의 사명을 깨닫는 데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은 사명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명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에요. 하나님은 왜 나를 세상에서 불러주셨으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내 남은 생애를 통해 무엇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가? 이것을 알아야만 목숨을 바치더라도 아깝지 않은 그런 확실한 헌신의 행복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일을 사명으로 맡기시고 헌신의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맡겨주심이 감사하고 쓰임받는 것이 기쁨이고 드릴 수 있는 것이 즐거움이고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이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하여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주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2022년도에는 재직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들 때문에 우리 참사랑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도 영적인 기쁨과 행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